최신 공개 내용? 우승 후보 강문경, 현역 강왕 무대 장악. 다른 가수들 왜 숨죽였나? 송민준도 당황했다. 누가 이렇게 강한 상대와 붙고 싶겠냐? 강문경, 그 이름만 들어도 마음이 뛰고 눈빛이 흔들린다. 무대에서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현역 강왕에서 그 누구도 쉽게 넘을 수 없는 우승 후보로 자리 잡고 있으며 그가 나타날 때마다 마치 전장이 펼쳐지는 것 같은 긴장감이 흐른다. 특히 최근 그의 무대는 그 누구도 감히 도전할 수 없을 정도로 압도적이었다. 그는 왜 그렇게 모든 이들을 압도하고 그를 마주한 다른 가수들이 왜 숨죽였을까? 그 이유를 우리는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 강문경의 압도적인 존재감. 강문경이 현역 강왕 무대에서 다른 가수들을 압도한 순간 그 장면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감각을 주었다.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는 그 순간 강문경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어떤 기세로 등장하는가에 따라 그 자체로 한 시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처럼 보였다. 그의 무대에서의 존재감은 마치 하나의 전설이 펼쳐지는 듯한 느낌을 줬고 모든 시선은 그에게 집중되었다. 단지 뛰어난 노래 실력만으로는 설명이 부족한 그 무엇인가가 있었다. 그 무엇인가가 바로 강문경을 특별하게 만든 원동력이었고 그것은 바로 그가 내뿜는 독보적인 카리스마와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자신감이었다. 그의 무대에서의 카리스마는 마치 전설 속군주가 지닌 권위와 같았다. 그는 무대 위에서 마치 전장의 대장처럼 그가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모든 시선이 그의 발끝을 따라 움직였다. 그가 상대를 지목할 때 주변의 모든 가수들은 본능적으로 자신을 숨기고 눈을 피할 수밖에 없었다. 마치 그가 마법을 부린 듯 그 공간의 모든 이가 그의 존재를 인식하며 압도당하는 순간이었다. 이는 단순히 무대 위에서의 경쟁이 아니라 마치 모든 것을 지배하는 듯한 기분을 주었다. 그 순간을 지켜본 송민준은 누가 이렇게 강한 상대와 붙고 싶겠냐며 그를 바라보았고 그의 말 속에서 강문경에 대한 경외심이 묻어났다. 송민준은 그저 상대가 아닌 그의 존재 자체가 두려운 상대임을 느꼈던 것이다. 그가 무대 위에서 뒤를 돌아 상대를 지목하는 순간 그 동작 하나하나가 단순한 선택을 넘어서서 그 자체로 심리전의 시작을 알리는 순간처럼 느껴졌다. 강문경의 기세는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대단했다.
무대 위에서 그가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그의 존재는 점점 더 강하게 다가왔다. 다른 가수들은 그의 눈빛을 마주치기조차 두려워하며 자신이 선택될 수 있다는 불안감을 감추지 못했다. 강문경은 단순히 노래 잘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그 자체로 무대 위에서의 전투에서 승리하는 사람임을 증명했다. 무대 위에서 강문경의 선택은 그 자체로 상대에게 심리적인 압박을 가하는 것이다. 그의 지목이 있을 때마다 상대는 자신의 모든 것을 내걸고 대결해야 한다는 두려움이 밀려온다. 이는 단순한 실력 대결이 아닌 정신적인 전투로 바뀌기 시작한다. 그가 지목하는 순간 마치 무대 위에서 상대의 마음을 빼앗는 듯한 기분이 든다. 강문경은 무대에서 그의 강력한 존재감을 통해 단순히 실력만으로 승부를 보는 것이 아니라 심리전에서도 승리하는 모습으로 모든 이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 그의 무대는 그저 노래가 아니라 그 자체로 하나의 거대한 심리적 드라마와 같다. 이렇게 강문경이 만들어가는 무대의 흐름은 그 누구도 쉽게 예측할 수 없다. 그의 지목 하나하나가 무대의 분위기를 바꾸고 그가 전하는 메시지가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관객과 다른 가수들에게 강력한 여운을 남긴다. 그의 존재 자체가 무대 위에서 마치 불사의 전사처럼 느껴지고 그의 카리스마는 상대방을 향해 다가가며 그들을 전략적으로 압박하는 마법을 부린다. 강문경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현역 강왕 무대의 지배자이며 그 누구도 그의 존재감 앞에서는 도망칠 수 없는 현실을 만들어간다. 피지컬과 실력의 결합. 강문경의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은 그가 단순히 노래만 잘 부르는 것이 아님을 보여준다. 그의 큰 키와 탄탄한 체격은 무대 위에서 그를 더욱 빛나게 한다. 무대에서의 에너지는 마치 폭풍처럼 몰아치며 다른 가수들이 그에게 다가가기가 두려워하는 이유가 바로 그 존재감에서 나온다. 실제로 그가 큰 키를 자랑하는 송민준을 지목하게 된 이유 역시 그의 키가 눈에 띄었기 때문이라고 했다. 이는 강문경이 그만큼 시각적으로도 다른 가수들보다 더 강한 인상을 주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준다. 그러나 강문경의 강점은 단지 피지컬적인 측면만이 아니다. 그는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노래 실력과 무대 매너로 이미 업계에서 인정받은 가수다. 그가 무대에서 뿜어내는 에너지는 곡에 대한 해석과 감정이 실린 깊은 표현력으로 관객을 매료시킨다. 이를 통해 강문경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 시선을 끄는 것 이상으로 그 자체로 음악을 전하는 아티스트로서의 존재감을 발산하고 있다. 강문경이 가수로서 이룬 성과.
강문경이 우승 후보로 거론되는 이유는 그가 겪어온 과정과 그 안에서 갈고 닦은 실력 덕분이다. 그가 지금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많은 도전과 실패를 거쳤을 것이다. 그러나 그 모든 시간들이 강문경을 더욱 강하게 만들었고 이제는 그 누구도 그의 존재감을 쉽게 무시할 수 없는 단계에 도달했다. 그의 길은 결코 순탄치 않았으며 많은 시행착오와 실패를 겪어왔을 것이다. 하지만 그 과정을 통해 강문경은 자기 자신을 더욱 단단히 만들었고 무대에서 자신감을 발산하는 것은 그가 겪어온 고난과 성장의 결과물이다. 경쟁에서의 심리전. 강문경이 무대에서 지목하는 순간 다른 가수들은 숨을 죽인다. 이는 단순한 시선 회피가 아니다. 강문경을 상대하려는 마음이 있지만 그의 압도적인 실력과 존재감 앞에서 자연스럽게 기회를 잃어버리는 것이다. 송민준이 말한 누가 이렇게 강한 상대와 붙고 싶겠냐는 말은 단순히 한 사람의 반응이 아니다. 다른 가수들도 마찬가지로 강문경과 맞붙는 것을 꺼려하고 있다는 사실을 잘 보여준다. 이는 경연에서의 긴장감을 극대화하며 시청자들에게도 흥미로운 장면을 선사한다. 결국 무대에서의 선택은 단순한 실력을 넘어서 각 참가자들의 생존 본능과 전략이 반영된 결과물이다. 강문경의 미래. 강문경은 이제 우승 후보라는 타이틀을 넘어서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현역 강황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성장은 단순한 경쟁을 넘어서 음악적 영역에서의 확장을 의미한다. 그가 새로운 장르나 스타일에 도전한다면 팬층을 더욱 넓힐 수 있을 것이다. 강문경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가 아니라 그가 전달하는 감정과 이야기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린다. 그의 폭발적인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은 이제 국경을 넘어 세계로 나갈 가능성까지 제시하고 있다. 결국 강문경의 시대는 이제 시작이다. 그의 길은 단순한 성공을 넘어 새로운 전설을 만들어갈 가능성이 충분하다. 그가 보여줄 무대와 음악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미 그가 가진 존재감과 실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며 그가 걸어온 길은 그의 미래를 더욱 밝게 만들어준다. 이제 우리는 강문경의 새로운 전설이 어떻게 펼쳐질지 그의 음악과 무대를 기대하며 지켜볼 일만 남았다. 강문경에 대한 팬들과 언론의 긍정적인 반응과 평가.
강문경은 그 누구도 쉽게 넘볼 수 없는 존재감을 무대 위에서 발산하며 팬들과 언론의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다. 그의 무대 위에서의 모습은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작품처럼 다가왔고 이를 목격한 이들은 그의 압도적인 매력에 빠져들었다. 팬들은 강문경을 단순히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예술적 존재로 보고 있다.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카리스마와 에너지는 단순히 실력을 뛰어넘는 무대 장악력으로 평가된다. 그의 무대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 같다. 감동적이고 압도적이다라는 팬들의 반응은 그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 그가 가진 독특한 무대 매너와 에너지를 인정하는 목소리이다. 그의 목소리와 표현력은 단순히 음악을 넘어서 감정을 전하는 중요한 도구로 기능하며 팬들에게 진정한 몰입감을 선사한다. 또한 언론에서도 강문경의 존재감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다. 특히 최근 현역 강왕 무대에서 강문경이 보여준 모습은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강력한 인상을 남겼다. 여러 언론에서 그를 무대의 지배자, 압도적인 카리스마를 지닌 가수라고 평가하며 그의 무대가 가진 감동적인 스토리와 심리전의 승리를 강조하고 있다. 한 언론 매체는 강문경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무대 위에서 모든 것을 장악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라며 그의 성과와 예술적 가치를 높이 평가했다. 특히 송민준이 강문경을 바라보며 누가 이렇게 강한 상대와 붙고 싶겠냐는 말을 남긴 순간 이는 강문경이 얼마나 강력한 경쟁자인지를 잘 보여주는 증거가 되었다. 언론은 이를 강문경의 심리적 승리로 해석하며 그가 단순히 뛰어난 실력뿐만 아니라 경쟁자들을 압도하는 정신적 강인함과 무대에서의 철저한 준비가 그의 우승 가능성을 더욱 높여주고 있다고 분석하고 있다. 강문경의 이러한 무대 장악력과 심리적 압박은 그가 단순히 노래로만 승부하는 것이 아니라 전략적 사고와 감정을 담은 공연을 통해 승리를 이끌어낸다는 것을 시사한다. 팬들과 언론은 그가 보여주는 균형 잡힌 실력과 무대 위에서의 완벽한 퍼포먼스에 감탄하며 그의 앞으로의 행보에 대해 많은 기대를 품고 있다. 그의 존재가 점점 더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강문경이 만들어갈 새로운 전설에 대한 기대감은 끝이 없다.